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점 상담 도와드릴까요?
아, 네.
네.
제가 상암동 월드컵파크 육 단지, 예, 예, 그 사십 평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 네.
예, 계속 보유할지 아니면 갈아타기를 해야 될지 향후 전망이 궁금해, 궁금합니다.
매도할지. 네. 네. 알겠습니다. 전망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네.
대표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아우, 대표님, 그만, 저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네, 네.
그 몇 평대 보유 중이세요?
아, 사십 평이요.
아, 언제 사신 거예요?
어, 입주했습니다. 이천오 년에.
이천오 년에?
네네.
아, 그러면은 좀 소갈이를 좀 하셨겠네요.
음, 아, 제가 오 년 거기 살다가, 네, 거기 전세 주고 지금 잠깐 나와 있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다른 데보다 좀 덜 올랐다라는 그런 약간의 뭐라 그럴까?
그렇죠.
어, 그런 피해의식이 약간 있으세요, 상암동 분들이.
예, 박타, 예, 예. 예, 예, 지금 아직, 저기, 다 오를 때 여기가 지금 요즘 안 올랐습니다.
음. 자, 결론은요.
네.
상암동 육 단지 사십 평.
네.
결론은 보유하시면 돼요.
아, 네.
자, 왜 그러냐?
네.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봐요.
네.
상암동이 제가 느끼기에는 상암동 이 지역 자체가요.
네. 네.
지역 자체가 저평가예요.
네.
자, 그런데 그중에 사십 평대는 말입니다.
네네. 네.
더 저평가예요.
네.
일단은 그거로 끝인 거예요, 사실요. 또 더 나아가서 뭐라 그럴까, 아파트 연식은 좀 오래됐는데 이제 구축이 됐는데 약간 이 지역을 발전시킬 만한 어떤 성장 동력?
아, 네네. 네. 네. 네네.
이게 좀 부족했어요.
네.
근데 이제 내년 선거 끝나면은 제가 볼 땐 롯데몰은 아마 시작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이 상암과 수색을 가로막고 있는 이 차량기지 개발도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러면 성장 동력은 있는 것이고요.
네.
또 하나, 우리가 그동안 상암동에서 약간 좀 약간 뭐라 그럴까요? 어찌 보면 약간 어, 좀 기피했던 이 수색과 증산 쪽이요.
네.
이 뉴타운이 되면서 신규 아파트가 이제 앞으로 계속 입주를 할 거거든요.
네. 네네.
어, 그 시세 나중에 보시면 다들 놀랄 정도로 비쌀 거라고 저는 봐요.
아, 네.
그러면 수색 뉴타운이 원래는 상암동의 동생이었는데 이게 신축이 되면서 이게 형이에요, 형.
네. 네. 아, 네네네.
얘가 시세를 끌어줘요.
네.
상암동 동생 저쪽 향동지구, 향동 아세요? 향동?
예, 알고 있습니다.
향동지구는 영원한 상암동의 동생이에요. 여기서 또 밀어줘요.
네. 네.
그러면 얘는 상암동은, 이 상암동은 수색에서 끌어주고 향동에서 밀어줘요.
네. 네. 네.
가만히 자기 자리만 지키고 있으면, 지키고 있으면 따라 올라가는 거예요. 쉽게 말하자면요, 이제.
네. 네네.
어. 그러니까 이거를 물을 필요도 없는 거라고 저는 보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즉, 팔면 안 되고 내년도에 무슨 뉴스가 나오든 흔들리지 마세요, 그냥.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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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올라가는 과정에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다. 자, 보유하시면 되고 육 단지는 특히나 육 단지, 왜 한번 잠깐 볼게요.
네. 네. 네.
육 단지는 특히나 봐요.
네.
아이고. 육 단지는 특히나 봐요. 이게 지금 다 육 단지거든요, 지금. 뷰 얼마나 예뻐요.
네. 네네.
그리고 소형도 없이 다 뭐예요? 사십 평 대형 위주고요.
사십 평. 네네. 네네.
어, 이거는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
네.